2025년형 혼다 PCX 160 세제곱센티미터 스쿠터입니다. 혼다의 PCX 라인은 오랜 시간 동안 도심형 스쿠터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으며 이번 새 모델은 디자인과 성능, 기술면에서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일상적인 출퇴근용은 물론 주말 라이딩이나 장거리 주행에도 만족스러운 퍼포먼스를 제공하는 만능 스쿠터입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이번 2025년형 PCX 160은 이전 모델보다 더욱 세련되고 공기역학적인 형태로 설계되었습니다. 전면부에는 full LED 헤드라이트와 포지션 램프가 장착되어 밤에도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하며 스포티하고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큰 윈드스크린은 바람 저항을 줄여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높여주며 차체의 라인과 색상 배합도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차체는 경량 구조로 설계되어 연비 향상뿐 아니라 핸들링과 컨트롤 측면에서도 뛰어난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혼다는 내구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고려해 도심 속에서 스무스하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제작했습니다. 무게는 약 132kg 정도로 초보자도 부담 없이 다룰 수 있는 수준입니다. 엔진 스펙을 보면 이 스쿠터는 156.9 세제곱센티미터 수랭식 4스트로크 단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15마력이며 최대 토크는 약 14Nm로 혼다의 스마트 파워 플러스 기술이 적용되어 강력하면서도 연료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자동 무단 변속기 CVT를 통해 트래픽 상황에서도 부드러운 가속과 제동이 가능하며 초보자에게도 매우 친숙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편의 기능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스마트키 시스템이 탑재되어 키를 주머니에 넣은 상태로도 시동을 걸 수 있고 핸들락 해제 및 연료 주입구 열기까지 모두 keyless 방식으로 작동됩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LCD 디스플레이로 디자인되어 주행정보, 연료 잔량, 트립 미터, 시계 등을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시인성도 뛰어나고 주야간 모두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제동 장치는 앞쪽에 220mm 디스크 브레이크, 뒤쪽에는 드럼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으며 ABS가 적용된 상위 트림도 선택 가능합니다. 안전한 제동력은 물론 급정거 시에도 안정적으로 스쿠터를 멈출 수 있어 초보 라이더에게도 매우 안심이 됩니다. 서스펜션은 전면에 telescopic, 후면에는 트윈 쇼크 흡수 시스템이 적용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줍니다. 연료 효율성 역시 인상적입니다. 연료 탱크 용량은 8.1리터이며 리터당 약 42에서 45km 위 연비를 자랑해 경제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시트 하단에는 약 30리터 용량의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풀 페이스 헬멧도 보관이 가능하고 USB 충전 포트도 제공되어 스마트폰 충전도 간편합니다. 컬러 옵션을 다양하게 제공되며 matte gray, 화이트, 블랙, 레드 등 개성 있는 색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각 색상은 도심 속에서 눈에 띄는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해주며 연령대와 상관없이 누구나 잘 어울립니다.
종합적으로 2025 혼다 PCX 160은 스타일, 성능, 실용성을 모두 겸비한 도심형 프리미엄 스쿠터입니다. 초보자부터 경험 많은 라이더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모델이며 일상주행은 물론 장거리에도 충분한 안정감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디자인적으로도 세련되어 있고 유지비용도 적어 장기적으로도 매우 효율적인 선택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오토모토바이브스 07에서는 최신 스쿠터와 자동차 리뷰, 비교 분석, 그리고 구매 가이드를 계속해서 업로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토모토바이브스 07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